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오늘도 생명과 호흡을 허락하시고 구원의 감격과 기쁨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며 그 감사와 기대로 하나님 앞에 나아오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 삶을 습관처럼 지켜가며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게 하시니 또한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교회로 부르시고 성전으로 부르시고 말씀 앞으로 부르시고 기도의 자리로 부르신 하나님의 초대와 부르심에 감사합니다. 그 부르심에 순종하여 나아올 때에도 아직 캄캄한 새벽이지만 하늘을 보며 또 땅을 보고 길가의 나무들과 풀을 보고 사람들이 살아가는 모습들과 또 집들과 또 자동차 안에서 찬양을 부르고 들으며 그렇게 주님께 나아오는 모든 발걸음들이 오니 이렇게 하나님께 나아올 때마다 감사와 감격이 더욱더 많아지게 하시고 주께 나아올 때마다 더욱 즐겁고 기뻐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는 자에게 감사를 더하시고 기뻐하는 자에게 기쁨을 더하시는 주의 놀라운 은혜를 사모하며 우리의 감사와 기쁨으로 주님을 찬양케 하옵소서. 방금 부른 찬송의 가사처럼 예수님이 우리의 힘과 능력이 되십니다. 내 힘만 의지할 때에는 물에 빠지고 사람에 걸려 넘어지고 배신당하기도 하겠지만 주님의 크신 능력을 의지하며 살아갈 때에 주야로 보호하시고 바른 길로 인도하신다 하셨사오니 늘 주님 의지하게 하시고 주님이 나의 삶의 참 주인이심을 선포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그 힘을 의지하여 병든 내 몸과 또 수술과 회복을 간구하는 주의 백성들이 있습니다. 그 힘을 의지하여 자녀들의 앞날과 지금의 방황과 속상함을 눈물로 아뢰이는 부모님들이 있습니다. 그 힘을 의지하여 생업과 일터와 취업을 위해 수고하고 땀 흘리며 도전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힘을 의지하여 늙어 연약함에도 여전히 주께 쓰임받으며 충성하고자 하는 주의 일꾼들이 있습니다. 그 힘을 의지하여 세상의 강한 권세와 유혹에도 불구하고 모두 뿌리치고 이겨내며 또 손해보면서까지 주님 말씀대로 살고자 신앙의 몸부림을 치는 거룩한 백성들이 있습니다. 주님 위로하여 주시고 소망을 더하여 주시며 결국 귀한 열매를 거두게 하시는 예수의 능력, 예수의 이름으로 승리하는 역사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새벽에도 나아올 때에 주님께 드리는 간절한 간구와 또 믿음의 기도의 제목들을 가지고 나아옵니다. 그리고 황금과 유향과 몰약과도 같은 내 마음의 모든 물질과 또 소유와 또 내 명예와 내 생명과 시간까지 모두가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하며 드리는 손길이 있습니다. 주님, 이 모든 감사와 간구의 마음을 기뻐 흠향하여 주옵소서. 이제 말씀 앞으로 나아가고자 하오니 주님 말씀하여 주시고 듣게 하시고 결단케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말씀의 영으로 함께 하실 성령 하나님을 의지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본문은 시편 95편 1절로 11절까지입니다. 시편 95편 1절로 11절까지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노래하며 우리의 구원의 반석을 향하여 즐거이 외치자. 우리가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아가며 시를 지어 즐거이 그를 노래하자. 여호와는 크신 하나님이시요 모든 신들보다 크신 왕이시기 때문이로다. 깊은 곳이 그의 손 안에 있으며 산들의 높은 곳도 그의 것이로다. 바다도 그의 것이라. 그가 만드셨고 육지도 그의 손이 지으셨도다. 오라, 우리가 굽혀 경배하며 우리를 지으신 여호와 앞에 무릎을 꿇자. 그는 우리의 하나님이시요 우리는 그가 기르시는 백성이며 그의 손이 돌보시는 양이기 때문이라. 너희가 오늘 그의 음성을 듣거든 너희는 므리바에서와 같이 또 광야의 맛사에서 지냈던 날과 같이 너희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지어다. 그때에 너희 조상들이 내가 행한 일을 보고서도 나를 시험하고 조사하였도다. 내가 40년 동안 그 세대로 말미암아 근심하여 이르기를 그들은 마음이 미혹된 백성이라 내 길을 알지 못한다 하였도다. 그러므로 내가 노하여 맹세하기를 그들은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였도다. 아멘. 오늘 본문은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노래하라는 이런 초대를 하는 내용과 과거 광야 시대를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이 여호와께 합당한 감사를 돌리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을 불신하고 하나님께 불평하고 원망했다는 사실을 전하면서 역사적 교훈까지 주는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먼저 초대하며 부르는 단어가 연이어 나오는데요. 이것이 의미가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1절에서 오라 하였고요. 2절에서 나아가자 하였고요. 6절에서 다시 오라라고 표현하지요. 모두 다 다른 단어입니다.
이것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과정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1절에서 오라 하는 것은 하나님이 계신 성소로 나아가는 방향 전환과 그 과정을 말하는 것이고요. 2절에서 말하는 서둘러 나아가자는 말은 예배하는 장소에 가까이 접근하는 과정을 말하는 것이고요. 6절에서 말하는 오라 하는 이 부름은 예배 장소 안으로 더 가까이 들어가는 것을 말한다고 그 의미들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우리 일상이 그렇잖아요. 우리도 이 새벽에 일어나서 교회를 향하여 출발합니다. 하나님께서 깨우신 것이고 오라 하시는 것에 순종하는 거죠. 그렇게 각자의 집에서 문을 열고 일어나 교회를 향하여 출발할 때에 어떤 분은 걸어서 오실 것이고, 어떤 분은 차를 타고 오실 것이고, 또 어떤 분은 자전거로 오시고, 어떤 분은 옷을 두껍게 입을 것이고, 그렇게 여러 가지 방법으로 또 자기 시간에 맞추어서 나아옵니다. 그리고 교회에 도착한 다음에 다시 이 본당에 있는 이 자리까지, 여러분이 즐겨앉는 이 자리까지 더 가까이 교회에 더 깊숙이 들어오는 거죠. 이런 물리적인 시간과 이동 과정을 나타내주는 표현들입니다. 또 주님 앞으로 더 가까이 나아가겠다는 신앙적인 접근도 알려주면서 이런 초대하는 명령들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1절에서 여호와께 오라 하면 초청하면서요, 먼저 노래하며 즐거이 외치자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택하심 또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경험한 이스라엘은 마땅히 하나님을 찬양하며 기뻐 외쳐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창조주 하나님, 또 다스리시는 하나님, 유일한 구원자이신 우리 하나님에게 합당하게 우리가 경외하는 모습을 표현하는 방법은 바로 찬양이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찬양은 노래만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찬양 예배, 찬양으로 드리는 예배하면 대부분 노래를 많이 생각하는데요. 노래로 표현되어지는 것이 많은 것뿐이지 찬양은 노래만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사전적 의미로만 봐도요, 찬양이라는 뜻은 이런 겁니다. 아름다움이나 훌륭한 것을 기억하며 높이는 것, 이것이 찬양에 대한 정의입니다. 우리의 감탄도 찬양입니다. 감동하는 것도 찬양이고, 그리고 이런 표현들을 곡조가 있는 노래와 가사로 부르는 것도 역시 찬양입니다. 춤을 추어 표현하는 것도 찬양이고, 악기로 연주하는 것, 박수를 치는 것, 온 몸으로 기쁨을 표현하는 모든 것들이 다 찬양입니다. 지극히 작은 풀 한 폭이라도 꽃 한 송이라도 바라보면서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고 높이는 것, 그것도 찬양이고요. 화분에 물을 주면서 이 생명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생각하는 것, 이 화분의 꽃을 보면서 많은 창조물들이 더욱더 아름답고 감탄하기를 바라면서 물을 주는 것, 그 모든 것이 다 찬양입니다.
나의 구원과 또 가족의 구원과 또 이웃을 전도하며 경험한 모든 구원 역사의 내용들을 말하며 하나님께서 여전히 오늘도 이 구원 역사를 생각하며 일하고 있음을 인정하고 증거하는 것, 이 역시 찬양입니다. 2절에서도 이런 감사와 감동으로 시를 지어 즐거이 노래하자고 말하고 있지요. 이 역시 찬양입니다. 그리고 이 찬양의 특징은 하나님의 창조 그리고 다스림과 구원 역사를 높이고 노래하며 기뻐하는 동시에 이것이 그렇게 찬양하는 자들에게도 동시에 기쁨과 감사로 나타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노래하며 찬양하고 기뻐하는 것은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동시에 그렇게 찬양하는 내 자신에게도 기쁨과 감사가 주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찬양할 때 또는 노래할 때 악기로 연주할 때 가만히 잘하나 못하나 보자, 틀리나 안 틀리나 보자 이렇게 보는 것보다 내가 잘 모른다 할지라도 또 새로운 찬양이고 내가 좀 따라하기 어려운 찬양이라 할지라도 곡조를 생각하고 가사를 따라가면서 그렇게 내 마음을 찬양의 마음으로 준비하는 것, 그 역시 참 중요한 모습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찬양하지 않을 이유가 없는 거죠. 하루에 일어나서 첫 마디, 첫 번째 생각, 첫 번째 바라보는 것, 첫 번째로 행하는 것, 그 모든 것에 여러분 찬양의 마음을 더해 보십시오. 눈 떠서 나에게 생명 있는 것에 감사함으로 표현하고, 옆에 누워있는 가족들을 보면서 미소 지을 수 있고, 내가 물을 마실 수 있고, 또 화장실에 갈 수 있고, 걸을 수 있고, 옷 입을 수 있고, 교회로 향하는 길을 내가 기억하고 있다는 것, 이 모든 것들이 다 감사요, 기쁨이요, 찬양의 제목이 되는 겁니다. 1절과 2절에서 이 찬양과 감사와 기쁨의 중심이 무엇이냐, 또 그 방향이 무엇으로 표현되느냐 하면요, 구원의 반석을 향하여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구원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에서 완전히 풀어놓아 자유롭게 해방시키는 것을 의미하는 단어로 사용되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뒷부분에 출애굽 광야의 시간을 언급한 것으로 봐서 이 구원은 애굽의 압제와 고통으로부터 건져주시고 해방시켜 주신 출애굽의 구원, 출애굽의 은혜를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감사하고 기뻐하며 여호와를 향해 찬양의 노래를 부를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에게도 마찬가지 감사와 기쁨의 근원적인 제목이 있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는 우리가 아무리 힘들어도 감사와 기쁨이 메말라가는 그런 절박한 상황이라 할지라도 그 십자가 은혜, 예수님의 구속만 생각해도 우리는 감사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죄인된 나를 사망과 저주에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독생자 예수를 보내어 십자가에서 대신 죽게 하시고 그래서 나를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기셨다는 것, 그것도 영원한 생명을 주셨다는 것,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다는 것, 이것만 생각해도 우리는 감사하며 또 노래하며 기뻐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오라, 나아가자 이러면서 초대를 받는 여호와의 백성들은 하나님을 향해 나아갈 때 이 근원적인 제목의 감사 또 찬양의 이 모든 근거를 생각하고 오늘 베풀어 주실 은혜를 기대하며 그렇게 하나님 앞으로 더 적극적으로 나아가라는 거지요. 엊그제 성탄 축하 예배 때 살펴보았던 그 동방 박사들처럼 황금과 유향과 몰약의 의미를 가지고 주님을 찾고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 경배하며 높이는 이 찬양을 오늘 우리에게도 여전히 요구하시며 초대하시며 기다리고 계시는 우리 주님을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표현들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높여 찬양해야 하는 대상인 우리 여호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냐, 왜 그에게 우리가 그렇게 찬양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3절에서 말합니다. 바로 크신 하나님이기 때문입니다. 또 4절과 5절에서는 창조주 하나님을 말하고 있습니다. 3절에서 말하는 크신 하나님은 어떤 몸집이나 키가 크다는 그런 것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힘과 능력이 크다는 겁니다. 권능이 강하다는 거죠. 그것도 누구와 비교되는 강함과 어떤 그런 능력의 수준이 아니라 절대자로서 그 누구도 비교되지 못하고 홀로 위대하고 전능하신 하나님이신 것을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실제 출애굽 당시에 10가지 재앙뿐만이 아니라 홍해를 가르시고 또 홍해를 다시 덮으시며 심판하시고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그 광야길을 인도하시며 모든 전쟁과 싸움에서 이기게 하시는 그 역사를 바라볼 때마다 또 만나와 메추라기 또 반석의 물을 마시게 한 것을 생각할 때마다 이스라엘 백성은 전능하신 하나님, 크신 하나님을 경험하며 찬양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연이어 4절과 5절은 그 표현 그대로 창조주 하나님을 지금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 표현들을 가지고 정리하면 우리가 매일 고백하는 이 사도신경에서 표현하는 대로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이 두 가지 표현을 다 시편이 지금 함께 얘기하고 있다는 겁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오라, 나아가자 이런 모든 과정에서 빠뜨리지 말아야 할 것이 바로 전능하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을 찬양하며 나아가는 것이고 그 크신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기대하며 나아가는 것임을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알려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집에서부터 눈을 떠서 이 자리까지 나오기까지 그냥 어떤 생각으로 나와야 되느냐? 전능하신 하나님, 그리고 창조주 하나님이 오늘 나에게 무엇을 말씀하실지, 오늘 나에게 어떤 삶을 경험하게 하실지 기대하는 마음으로 이 자리로 나아오라고 매일매일 우리를 초청하며 부르시는 거죠. 이제 6절에서는 다시 여호와 하나님께 경배하자고 촉구합니다. 교회 앞마당까지만 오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그냥 교회 앞을 지나치는 분들도 많지요. 가족들 중에서도요, 교회까지는 태워다 주는데 교회 안으로 못 들어오는 사람들이 있죠. 안 들어오기도 하고요. 그런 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들에게까지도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모두 들어오라. 여호와 하나님을 경배하는 자리로 모두 빠짐없이 들어오라고 그렇게 강하게 명령하며 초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혹여 이 자리에 믿지 않는 가족들이 있다면 그들을 위해 기도하실 때 우리에게 교회 생활은 허락하고 인정하면서도 아직 믿음의 고백을 하지 못하거나 예수를 영접하지 못하거나 교회의 문턱 앞에서 서성이고 있는 그런 가족분들이 있다면 오늘의 이 초대와 이 명령의 말씀을 가지고 그들도 이 말씀에 순종하고 이루어지는 역사가 있기를 그렇게 이것을 기도 제목으로 삼고 오늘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호와 앞에 나아올 때 내 자랑, 내 힘, 내 능력과 경험들을 앞세우는 것이 아니라 굽혀 경배하라 하지요. 그 앞에 무릎을 꿇자고 그렇게 표현합니다. 이것은 나를 낮추라는 거죠. 하나님의 높으심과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인정하고 그것을 내 신앙의 습관으로 여기도록 하라는 말입니다. 한마디로 겸손과 섬김의 자세를 우리에게 요구하십니다. 나의 삶의 참 주인이신 하나님이신 것을 인정할 때 우리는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습니다. 다른 대상에게 무릎 꿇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인정하지 못하고 내가 내 삶의 주인이니 무릎 꿇지 못하는 겁니다.
우리가 무릎 꿇고 경배하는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7절에서 말합니다. 우리 하나님, 그리고 우리는 그가 기르시는 백성, 그의 손이 돌보시는 양이기 때문이라고 말하지요. 히브리인들에게 이 목양의 개념은 너무나 익숙한 표현입니다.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목자, 그리고 그 목자만 따라가면 되는 양의 모습, 마치 시편 23편의 내용이 떠올려지는 그런 표현들입니다. 그러면서 그 목자의 음성, 우리를 기르시고 또 우리를 돌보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면 그러면서 어떻게 되는 것이냐, 8절로 넘어갑니다. 그래서 8절부터 11절 이 끝까지의 내용은 과거 역사에서 불순종하고 불평했던 때를 말하고 있습니다. 특히 8절 끝부분에 보면 완악하게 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모든 기적과 또 이사와 여호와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동행하심을 직접 보고 겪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는 것을 강조할 때마다 완악하다 또는 강팍하다 이런 단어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9절이 말하죠. 내가 행한 일을 보고서도 경험하고서도 나를 시험하고 조사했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을 향해 의심하고 불평했다는 거죠. 그러니 과거 역사로 교훈하면서 실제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이 무엇이냐? 내버려두면 완악하게 되는 것이니 너희는 늘 깨어서 살피고 교만해지지 않도록 주의하며 나의 말과 나의 행동과 사람들을 이해하고 대하는 태도를 점검하면서 겸손과 섬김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우리 보고 애쓰라고 노력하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단 하루도 그것을 게을리하면 완악하게 된다는 거죠. 광야 40년 동안에 그렇게 하나님을 의심하고 불평한 자들과 똑같은 경험을 할 수밖에 없는 연약함이 우리에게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완악하게 되는 이유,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10절에 말하지요. 마음이 미혹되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커다란 구원 역사 속을 경험하고 살아가면서도 내 욕심을 내려놓지 못하는 모습을 말할 때 미혹된 마음이라고 표현하는 겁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과 올바른 길을 걸어가면서도요, 내가 가고 싶은 길, 내 유익을 주는 길로 자꾸만 한눈을 팔며 어떻게든지 하나님을 속이려 하고 하나님을 이용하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의 마음을 대신 표현해 주고 있는 겁니다.
실제 우리는 하나님을 이용하려 합니다. 하나님을 속이려 합니다. 성경도 말하잖아요. 전능하신 하나님을 속이려 하지 말라고, 그리고 스스로도 속지 말라고. 사탄은 우리에게 나도 내 자신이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을 속이게 하고 내 자신의 신앙을 속이게 하는 그런 어리석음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사람들에게 잘못된 정보를 주는 것, 교회 안에서도 이렇다더라 저렇다더라 너무나 쉽게 내 판단, 내 생각으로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전할 때가 있습니다. 다른 사람은 전혀 그런 말을 한 적도 없고 그런 생각을 내비친 적도 없는데 내가 그렇게 판단해서 내가 전하다 보니까 그 사람의 모습이 마치 내가 전한 말처럼 돼버리는 겁니다. 너무나 속상한 일이고 안타까운 일이고 있어서는 안 되는 일입니다. 자기 불리한 것은 말하지 않고 교묘하게 자기 유리한 것만 말할 때도 있잖아요. 정확한 사실을 전하지 않고 내 감정을 숨기고 나에게 유익이 되는 것만 말할 때 있습니다. 하나님을 이용합니다. 교회를 이용해서 자기 유익을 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또 자기가 얻고 싶은 것을 포기하지 않기 위해서 사람들에게 엉뚱한 것을 요구하며 심지어 기도의 내용도 가만히 보면 하나님의 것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내 유익을 구하는 그런 기도를 할 때도 점점 심심치 않게 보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이 강력한 붙드심을 오히려 불평합니다. 오히려 원망하는 모습을 보일 때가 있죠. 이것을 마음의 미혹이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자들은 마음이 다른 곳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과 함께 하면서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겁니다. 너무나 속상하죠. 우리 가운데 이런 사람들이 없기를 바라고 설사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 앞에 자복하며 겸손하게 회개하며 나올 때마다 하나님의 크신 뜻을 깨달아 모두가 다 거룩한 공동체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기쁨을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보다 앞서가지 않기를, 말씀보다 앞서가지 않기를, 그렇게 하나님보다 앞서가고 말씀보다 앞서가면서 이 길이 맞다며 하나님 보고 오히려 나를 따라오라고, 내 방법과 내 길이 맞다며 하나님을 이용하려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 돌아보면서 또 회개하고 또 그런 사람들이 점점 줄어들고 하나님보다 앞서지 않기를 그렇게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이 시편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하실 때에 겸손과 섬김의 자세를 끝까지 유지하는 것이 어렵구나. 그렇기에 늘 여호와 앞에 겸손하게 꿇어 경배하며 근원적인 감사와 찬양의 제목으로 하나님을 높이는 습관을 가질 수 있도록 우리 그렇게 기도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어느 순간 내가 하나님보다 앞서가며 내가 옳다고 내가 안다고 내가 맞다고 말하는 그 교만을 하나님이 강하게 치시기 전에 그 완악함에서 돌이켜 다시 순종하며 겸손케 되기를 우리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교회 문턱을 넘지 못하는 가족 구원을 위해서도 이 시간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주기도문으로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